가자.
출발.
아기상어 저기 있지? 봐봐. 아빠 말했지? 저기 아기상어 있지? 저쪽에. 있다.
그림도 나올 수 있어.
우리 공룡 나오네.
자연의 자연의 네, 자연의 자유의 여신.
이렇게 하고 있지. 어, 엄마 안녕 한번 해줄까?
아.
<laughs> 우리 선글라스 끼자. 서우 눈 아프지? 일로 와봐, 아빠 끼워줄게. 이거 끼고 보자. 눈이 아파서 안 돼요. 이제 괜찮지? 눈 안 아프지? 어? 어? 서우도 불러.
<laughs>
언니 오빠들이네.
서우야.
서우도 이거 움직여.
빵.
아빠 손, 서야, 아빠 손 꺼내주세요. 아니 여기 여기 해야지. 손 어디 있어요? 서야, 아빠 손 어디 있어요?
가볼까?
서야, 서야, 이거 봐봐.
괜찮아, 괜찮아, 서우야.
아빠 손 어디 있어?
놀고 털면 되지.
오, 아빠도 그. 야, 야야야야. 서야, 아니면 서 아빠.
<laughs> 아, 예뻐. 아, 예뻐. 오빠 이거 뭐라 그랬지?
진한 고기밥.
이게 진한 거지. 이게 맑은. 아, 뽀로로. 서우가 잘 먹어야지 우리가 또 재밌게 놀 수 있을 텐데. 서우가 안 먹으면 엄마가 걱정돼서 또 잘 놀기가 어려워. 아, 그렇지. 어이, 착해. 엄마가 서우 걱정할까봐 먹은 거야?
어?
이거는 시그니처야?
몰라?
맛있지? 근데 여기 고기가 진짜 맛있다.
<laughs> 엄마한테 올 건데요.
아빠는 또 지요.
아빠, 엄마.
음. 거기다 할 거야?
스티커.
됐다. 끝. 다 했어? 저거 이렇게 짝 시즌 파이브 찍은 거야?
여기.
서우야 뭐야?
그건 안 뜨죠.
서우 뭐 선물 받았어? <laughs> 서우야 이거 머리채를 이렇게 잡는 거야?
한 번만 안아보자. 소야, 한 번만 안아보자.
너무 귀엽다.
와. 이게 통삼겹 사서 사시는 거예요?
네.
와.
아니, 가게 거 갖고 왔어요.
아니 저렇게 저번에도 저렇게 했어.
이게 도마예요?
영단이를 다 갖고 가라. 영단이는 거 식당 이름.
그건 우리도 이런 도마 사자. 좋은데?
서우도 된장찌개를 먹어야 되면 고추를 좀.
어머, 어떻게 알아? 저 음미 음미를?
애기가 하는 거래 이거.
어, 그러니까.
얼마 전에 또 애기 집에 놀러 가서 그 애기 집에서 또 보고 왔거든.
어. 야, 진짜 너 쟤 이거 한 지 얼마? 우리 집에 와서도 저거 했는데.
지금은 뛰어다니잖아.
와.
거울 본다 쟤.
서야, 거울 보고 예쁜 짓 해.
쟤 거울 본다.
오, 거울이구나.
따당 따당 다나 꼰지 똥지 똥 모요이 풀풀 개구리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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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 풀요요요요요 물풀 따당 따당 땅 토야 이 봐봐 타타야 타타야 이 봐봐 예쁘지?
김서우 공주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이제 어디 가요?
이제 할머니 집에.
가요.
우리 새가 어디지?
<laughs>
우리 빨리 애기 보러 가자. 애기 공원 보러 가자.
여기 너무 예쁘다.
진품은 좀 하나님, 하나님 생각하는 사람이.
야, 저 어디? 어?
어?
고양, 고양이는 타양타양한다.
아, 꽃사슴, 여기 사슴 또.
타양타양한다.
음.
우리 새 뭐다.
우리가 아는 건 사슴 이쪽 사슴이잖아.
여기도 있네.
아우, 저 오줌 싸. <laughs>
해도 어? 거기 아니야.
아, 우리가 아는 꽃사슴이 이렇게
응, 이런 사슴. 응.
엄마가 집에 가서도 보여주려고 사진 찍고 있어. <laughs> 아, 물이 이제 햇빛 때문에 따뜻해졌겠다. 오빠 여기 보고 웃어주세요. 음. 여기 비단잉어가 있대, 서우야.
안 보이네?
이따가 할아버지가 보여주실걸.
이따가 할아버지가 보여줘. 우리 새다! 까마귀가, 까마귀다!
어.
까마귀가 깎았다.
아, 정말?
까마귀가 있었네.
오. 오.
아이고, 착해.
어머.
아이고, 착해.
근데 곰돌이한테.
아이고.
오, 너무 멋. 아이, 잘했다.
잘했다.
됐어? 사와서 손 들고 가나 봐.
어, 손장, 어우, 처음에 손 드는 거, 아우, 잘하네.
카카 어디?
카카 봐봐. 차 위에 올려놨어.
이거.
아빠 안녕해.